네, 오존 커피에 왔습니다. 원래는 커피만 먹으려고 하다가 여기가 그렇게 브런치가 괜찮다고 하길래 에그 베네딕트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한번 맛은 어떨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삼 일차에 있었던 스탠다드 호텔에서 그 무료로 커피를 주는데 그게 오존 커피 거더라고요. 네, 되게 유명한 커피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오픈 주방에서 주문 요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우, 비주얼이 아주 미쳤습니다. 맛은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커피도 진짜 맛있고, 뭐랄까 그 에그 베네딕트란 걸 제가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밑에 이제 감자 고로케와 그 위에 수란 그리고 그 베이컨의 그 조화가 아주 완벽합니다. 어, 괜찮은 조식이었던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는데 저 계란이 뭔가 킥인 것 같아요. 수란을 딱 만드는데 완벽한 수란이랄까. 네, 굉장히 맛있는 아침 식사였습니다. 어, 뭐 가격은 한 십구 파운드 정도 나왔는데 충분히 어, 먹어볼 만한 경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쇼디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쇼디치 같은 경우에는 그 런던 올림픽 때 개발이 돼서 약간 좀 영국의 성수라고 불리우는 곳인데요. 한번 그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으로 가면은 뱅크시의 작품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좀 있는 걸로 봐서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진 못하고 이런 식으로 볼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철장에 쳐져 있어가지고 찍을 수가 없네. 뭔가 힙한 거보다는 괴기스럽습니다. 이 베이글 맛집 브릭 레인 베이커리라고 합니다.
베이글은 막 엄청 맛있다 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맛있긴 합니다. 가격이 한 이 파운드 정도 되는데 일단 따뜻하지 않아가지고 <laughs> 따뜻한 베이글을 먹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이제 쇼디치 쪽은 어느 정도 돌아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느낌보다 더 우울한 것 같아요. 영국은 진짜 우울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일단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일단 런던 브릿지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호라이즌 이십이라는 곳인데 제일 높은 데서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전망이. 어, 고든 램지 레스토랑도 있는 것 같고요. 예약을 해서 못해서 못 들어갈 것 같고요. 또 다른 관광지인 런던 탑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런던 패스 기간을 잘못 생각해가지고 런던 탑과 런던 브릿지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겉에서만 봐도 멋있긴 하네요. 한번 런던 브릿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런던 브릿지의 모습입니다. 한번 저쪽 안에 건너보도록 할게요. 더 샤드도 보이고요. 타워 브릿지를 걷는 낭만이 있네요. 런던탑 뒤로가 고층 빌딩이 다 밀집한 지역 같아요, 보니까. 삼십삼 층에서 또 올라갑니다. 육십팔 층까지. 어, 구름이 없는 더 샤드의 view는 이런 view였습니다. 세인트 폴 대성당과 테이트 모던이 보이고요. 멀리 런던 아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뭐라 그래야지? 도시 경관이 아름답진 않은 것 같네요. 뭔가 계획이 잘 안 된 느낌? 아, 이게 기본적으로 날이 좋아도 이 경치 자체가 엄청 좋은지 잘 모르겠는 런던의 view였습니다. 자, 이제 그 버킹엄 궁전 쪽으로 가볼게요, 한번. 지금 버킹엄 궁전에 도착했는데 파리에 비해 너무 허름한 느낌입니다. 버킹엄 궁전은 생각보다 별게 없었습니다. 그래, 참 이거 근데 관광객은 참 많다는 게 아이러니하네요. 네, 버킹엄 궁전에서 웨스트민스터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이 있는데 산책하기 괜찮은 느낌의 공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쪽 거리만 공중전화 박스가 다 있네요. 인증, 인증샷 줄이 엄청납니다. 네, 마지막으로 노팅힐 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 노팅힐 게이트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벨로 로드를 따라가면 포토 스팟이 나온다 합니다. 그리고 상점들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형형색색 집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 <laughs> 너무 민가에서 다들 사진을 찍으시는데 이곳이 스콘 맛집인 것 같습니다.
Que se vean las casas de fondo, los colores.
네, 그럼 이제 이곳에서 포토벨로 마켓 좀 보다가 이제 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짐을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 가가지고 한번 런던 총정리 해보도록 할게요. 엘리자베스 라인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오 파운드를 더 내고더라도 엘리자베스 라인을 이용하는 게 맞다. 훨씬 넓고 훨씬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일단. 네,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런던에서의 오박 육 일 여행이 이제 끝났습니다. 네, 오늘 또 공항에서 이제 총 정리를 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런던은 날씨가 굉장히 중요하다. 날씨가 흐리니까 기본적으로 계속 약간 색깔이 어두운 느낌? 회색빛의 느낌이 계속 들다 보니까 아, 겨울 런던? 일단 겨울 런던은 크리스마스라는 분위기도 있겠지만 조금 해가 짧은 게 아쉽습니다. 하지만 뭐 그 안에서 감성을 찾을 수 있지 않나. 두 번째, 음, 축구랑 뮤지컬은 꼭 봐야 된다. 축구 경기장은 확실히 진짜 좋았던 것 같고 뮤지컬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아, 뭔가 이제 런던 패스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많은 관광지들이 있지만 관광지 입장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뭐 런던 패스를 끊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해보니까 동선 짜기가 어렵고 어 뭐 제가 또 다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굳이 뭐 더 샤드 이런 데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세인트폴 대성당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세인트폴 대성당이 괜찮았고 대신에 대형 박물관이나 내셔널 갤러리, 테이트 모던 같은 곳들이 무료기 때문에 그런 데를 위주로 다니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미술관과 박물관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예약을 미리 해놓고 가면은 좀 기다리는 시간도 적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뭐 특히 이 런던의 그런 분위기를 보고 나니 아, 한국이 정말 깨끗하고 살기 좋은 도시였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조금 더 국내에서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모두 뭐 런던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어, 또 좋은 계획 루트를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